저도 알아요.
오늘의 주인공께서는 박준규 씨를 아십니까?
아, 저는 영화배우로서 예, 좋아하시는.
아, 개인적으로는 아니고.
일단 오늘의 주인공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86년도 강변가요제에서 바다새라는 노래로 동상을 받았고 네, 한동안 또 바다새라는 팀으로 활동을 했던 바다새 김혜정입니다.
어머, 선배님!
반갑습니다.
저 일어나서 인사를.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선배님 86년도 데뷔에 예.
어두운 바닷가 홀로 나는 새야 새야 갈 곳을 잃었나 하얀 바다새야.
어느 정도, 박준규 씨 어느 정도였습니까?
그땐 뭐 난리, 진짜 올킬이라니까요.
올킬.
그냥 그 시대 그 노래 나오자마자 그냥 대박을 친 노래예요. 다 아는 노래죠.
그래, 미나야.
네.
몇 년생이에요?
저 93년생이에요.
예.
이 노래 알아요?
조금 알고 있어요.
음악으로만?
네네네.
86년도에 발표된 이 노래를 알고 있다고요?
네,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둘, 셋, 넷.
바다새야.
지선 씨.
지선 씨가 리듬은.
어두운 바닷가 홀로 나는
새야, 새야.
갈 곳을 잃었나.
아니, 표정은 왜 그래? 아니, 표정은 왜 그래?
잘하시네요.
저는 몰라도요. 제 주위에 야구 좋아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그 친구들은 다 아는 거예요.
응원가. 네.
그래서 알았던 거예요.
저도 응원할 때 이 노래로 응원.
야구장의 응원가로 다 같이 하나 돼서 부를 때 이 노래 나오죠.
어두운 바닷가 홀로 나는 새야 새야 갈 곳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
이 바다새라는 노래, 그러니까 강변가요제에서 이제 동상을 받으시고 시원한 가창력으로 이제 주목을 받으셨단 말이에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첫 앨범 음악 차트에서 석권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올킬이라고 요즘 표현하죠.
그렇죠. 승승장구를 하셨는데 갑자기 팀이 해체가 되면서 오늘의 주인공을 우리 이제 대중분들께서 볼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요, 그래요.
왜 갑자기 해체를 한 겁니까?
아, 그 당시에 같이 활동하셨던 선배님 한 분께서 유학을 가시는 바람에 다른 멤버가 영입이 돼서 이렇게 팀이 바뀌었는데요.
네네.
사랑하고 있어요라는 노래도 바다새 노래인데 그 노래 1집까지 활동을 하고 또 새로 오신 분이 군대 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해체 분위기가 됐는데 그 와중에도 저한테 이제 솔로 제의는 들어왔었거든요.
솔로 앨범. 예.
근데 제가 또 이게 부산 가신하다 보니까 의리를 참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네.
아, 부산말로 어린애 어리.
예.
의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그 선배님도 노래를 상당히 좋아하시는데 어쩔 수 없이 군대 가시는 거잖아요. 근데 저 혼자 잘 되자고 솔로 못 하겠더라고요.
기다리겠다.
그래서 과감하게 마음을 결정을 하고 부산 내려가서 결혼하고 그냥 그렇게 무대를 떠나게 됐습니다.
어리 때문에.
아유, 우리.
어리.
이렇게 있어요. 가만히 내 곁에 있어요.
저도 저 뒤에 나왔던 사랑하고 있어요. 그대 미소가
저 노래 좀 그만 부르세요. 예, 예.
잠깐만요.
네네.
그 부분만 좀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예.
실제로.
저희 그 노래
사랑하고 있어요. 당신 눈물까지도 그런 모습 싫어요. 사랑하고 있어요.
와, 이 노래예요.
이야! 생각난다!
아니 그러니까 결혼 생활을 쭉 하시다가 지금 이 무대에 나오신 거 보면 다시 활동하시기 시작했다는 얘긴데 거의 한 20년 만에 재기하신 무슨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제가 다시 이렇게 노래를 하게 된 이유는 바로 저희 큰아들 때문입니다. 예.
큰아들.
또 아드님의 어떤 특별한 사연 때문에 용기를 내는데 이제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는 말씀이신데요. 엄마 김혜정이 아니라 이제 가수 김혜정으로 다시 이 무대에 설 수 있게끔 만들어준 아들이 지금 무대 뒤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따뜻하고 큰 박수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준영이 환영해요.
예.
마이크 대고 이야기하는 거죠.
마준영입니다.
예. 호동이 아저씨 텔레비전에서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어땠어요?
강호동 아저씨, 따봉.
예. 따봉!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아, 따봉. 예.